40년 더 됐나요? 그때 왔던 송도 해수욕장이네요. 너무 기억도 안 나요. 왔던 기억밖에 없고, 기차 타고 큰 삼촌이 데려왔었는데 멋지게는 만들어 놨네요. 여기도 아파트만 잔뜩 있고 멋진 아파트만. 여수에도 있는 케이블카도 보이네요. 다들 똑같은 거 만들고 그러니 뭐 다들 외국으로 가죠. 처음 만들었을 때 한 번은 좋아요. 여수 정도로 만족을 했어야 되는데 케이블카는 좀 된다 싶으니까.